안 돼. 성공탄 사운드 뭐야? 싸우고 있는 건가? 토미 건 이겼어요, 토미 건이. 아니요? 그냥 캠에서 할 때는 그냥 노벨로 하고 있어요. 최근에 노벨로 킬 좀 많이 먹긴 했는데 가까운 것과 먼 것 일단 멀리서 싸웠으니까 바로 앞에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. 와, 수류탄 던지는 모션 보고 피한 거거든요? 언제 내려갔어요? 이쪽에서도 총소리가 났거든요. 발소리가 가까운데 아래에서 난 건지 여기 뒤에서 난 건지 모르겠어요. 아래다 이거. 아저씨, 멋있는 건 나만의 거야. 알았어? 방금 아저씨 멋있을 뻔했어. 아까 이쪽에서도 나 쏜 사람 있었는데. 발소리, 위쪽민 토미 건이 아니네?
어? 위에서 소리 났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발소리 난데 여긴가? 이제 한두 명밖에 안 남았을 텐데. 아니, 왜요, 왜요? 뭐가 문제야, something. 위에 있는 건 아는데. 와, 부스스는 또 어디죠? 일단 풀피 채우고 올라가야겠지? 잠깐만, 이거 핵이잖아! 아, 나 이거 핵이잖아! <laughs> 핵이잖아! 나 윗사람만 잡고 죽을게요, 그러면. 아, 핵 에바예요, 이거 진짜! 와, 진짜 저 엄청 잘하고 있었잖아요. 멋있었잖아. 나 잘했잖아. <laughs> 나 잘했잖아. 근데 왜 이래요, 진짜. 오늘 하루 종일 죽 썼다가 치킨 한번 먹고, 좀 잘, 누가 쏜 거지? 진짜. 태그 개망게. 부스스 소음기가 아니었구나. 베릴. 아, 이거 치사하게 킬도 안 먹었어요. 킬도 하나도 안 먹고 괴롭히기만 하네. 와, 부트캠프 이제 딱 한 명 남았는데? 저 9kill 먹었거든요? 저 9kill 먹고 이제 부트캠프에 딱 한 명 남았는데 <laughs> 저 이거 처음에 부스스가 멀리서 쏜 줄 알았어요. 이게 게임이냐? <laughs> 이게 게임이냐? 와, 차 타고 가는데? 유도탄 핵이야? 아니, 그만 때려! <laughs> 그만 때려! 아니, 그만해! 이러다 나 죽어! 아니, 벽도 뚫려요. 저 안 보이는데 맞잖아요. 벽 뚫어서 쏜 거 맞아요. 관통이 돼. 안 죽이네. 아... 저 오늘 신권사랑 영구정지 2명 떴거든요. 게임하면서 추방 2명 받거든요. <laughs> 나 미치겠다, 진짜.